제가 내려가려고 했더니 아직 멀었는데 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하셔서 이렇게 악기를 세팅하고 또 한번 음이 잘 맞는지 조율하기 위해서는 어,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 여섯 줄 넋두리, 근데 무슨 뜻인지는 말씀해 주실 수 있지요? 아, 아껴두신다고 합니다. <laughs> 인터뷰를 거절하셨어요. 여섯 줄 넋두리는 이따가 직접, 어, 마이크를 쥐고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는데, 어, 특히 요즘 나는 반딧불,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가 방송에서 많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 부끄러워 마시고 노래 크게 따라 부르시면서 음악회 즐겨주시고요. 어, 제가 살짝 예고를 해드리면 이 다음 무대에는 비티엔 남성 중창단이 멋진 아주 특별한 악기와 함께하는 크로스오버 무대도, 어, 함께 전해드린다고 합니다. 아, 여섯 줄 넋두리, 사실 저 오늘 처음 뵀는데 지금 이건 퍼커션인가요?
카혼이라고 합니다.
아, 카혼.
카혼.
카혼. 아, 그래서 이제 손으로 두드리는 카혼, 그리고 기타, 베이스가 함께하는 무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. 자, 제 목소리가 없어야 악기 소리를 조금 더 잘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저는 이만 물러가고 튜닝이 끝나는 대로 여섯 줄 넋두리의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.
약간 말씀 못 드렸던 여섯 줄 넋두리의 의미에 대해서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요. 기타가 여섯 줄이라서 넋두리. 네, 뭐, 네, 저희 선배님께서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,
예, 잘 들립니까 여러분? 어, 여섯 줄 넋두리는 어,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사천시에서 제일 먼저 생긴 통기타 동아리 이름입니다. 근데 기타 줄이 여섯 줄이니까 또 넋두리란 말 여러분 조금 아시죠? 예, 우리의 여섯 줄에 우리의 넋두리를 다 담아서 그래서 음악을 한다는 뜻으로 만들었습니다. 럭, 아, 아.
네, 서양 악기들이 세팅이 좀 오래 걸립니다. 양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럭, 아, 럭, 아.
테스팅 하나 둘 셋.
동수 마이크.
네, 조금 올려주시면.
더 올려주십시오. 셋, 둘, 셋, 둘, 셋, 셋, 둘, 셋. 테스팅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네.
감사합니다.
아, 바람이 너무 아프네. 아.